내년 6월 치러지는 광주시 교육감 선거전이 일찍부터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현 교육감이 재선에 도전하는 가운데 다른 후보들도 하나둘 출마 선언과 출판 기념회 등을 열고 선거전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정경원 기자입니다.
광주시 교육감 선거에는 재선에 도전하는 이정선 교육감과 이에 맞선 김용태, 오경미, 정성홍 후보 등 4명이 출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용태 전 전교조 광주지부장은 노무현재단 광주시민학교장을 지낸 이력을 앞세워 지지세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 6일에는 노 전 대통령의 사람 사는 세상을 연상시키는 사람 사는 교육이라는 제목의 책을 출간하고 출판 기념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광주시 교육청 최초의 여성 교육국장을 지낸 오경미 전 국장도 같은 날 광주교육발전포럼 출범식을 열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난 8월 말 퇴직해 선거 채비가 늦었던 만큼 지역 원로들을 만나고 봉사활동을 하며 분주하게 지역사회와 접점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에 이어 재도전에 나선 정성홍 전 전교조 광주지부장은 교육 현장과 소통하는 경청 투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10주 동안 매주 한 개씩 자신의 10개 공약을 구체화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이들 3명은 교육단체와 시민사회단체가 주축이 된 가칭 민주진보시민교육감 후보 광주시민공천위원회를 통해 단일화한 뒤 이정선 교육감과 1대1 구도로 선거를 치르기로 했습니다.
시민공천단들이 그 후보 검증 과정을 또 거치게 되겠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그 민주진보 시민 교육감 후보를 추대하는.
현직 프리미엄을 안고 있는 이정선 교육감도 최근 자신의 교육 철학을 담은 현수막을 내거는 등 선거전에 가세하며 어느 때보다 치열한 선거전을 예고했습니다. KBC 정경원입니다.